서버 먼저 진행인가요? 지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ACCC 아세토 코르사 삼십이 시즌 어서와 리그 삼 라운드 이 부 레이스 인제에서 펼쳐지는 어, 베렌 경기입니다. 지금부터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선전 에, 폴 포지션 나노스파이시 선수가 오십사 분 칠일구를 기록하면서 아, 폴 잡았고요. 쿼드로 연섭 선수가 오십사 초 구구사, 그다음에 카스카이유 유도미사일, 네, 블랙샤크, 어, 워터빈, 브리안, 어, 아주리 아이엠 폭차, 어, 신서 일 후, 그 다음에 헨리 쿠야, 베스트전, 카스토리 커리에브, 그다음에 카로티카, 어, 호진, 지미넴, 어, 스핀슈, 준빅토리, 레빗, 그 다음에 미르 선수, 그리고 전진 선수와 루크 선수가 try지 못했는데 오늘 경기 참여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총 스물여섯 명이 레이스를 펼치겠고요. 지금부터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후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제거하고, 자, 경기 스타트합니다. 자, 일단 뭐 첫 번째 뭐 라인, 일단 나노스파이시 선수가 워낙 뭐 깔끔하게 좀 달려, 지금 안쪽에 쿼드로 연습 선수가 들어왔거든요. 자, side by side 걸린 상황이고요. 자, 그대로 걸리면서 요거 영상은 좀 이따가 끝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은 끝나고 보도록 할게요. 영상 좀 끊겨서 끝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경기 시작이기 때문에 경기 끝나고, 요거는 경기하고 관련 없는 영상이기 때문에 끝나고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side by side로 지금 일 등과 이 등 싸우고 있었는데 그 사이 나노스파이시 선수가 선두로 치고 올라가고요. 지금 쿼드로 선수도 어, 지금 옆에 카스카이 선수 못 봤죠? 이거를 지금 안 봤다라고 좀 해야 되고, 여기서 약간의 접촉사고가 발생을 하면서 쿼드로 순위 계속 내려가는데요. 유도미사일 지나가고요. 워터빈 지나가고요. 쭉쭉 지나갑니다. 순식간에 오 등까지 내려가는 쿼드로 연섭입니다. 거의 뭐 자동문이 지금 됐다고 어, 봐도 무방할 정도의 지금 쿼드로 선수가 떨어지는데, 아, 지금 안쪽 코스 뭔가요? 브리안 선수가 이걸 또 안쪽으로, 어, 거의 뭐 몸통 박치기 선수들로 이 지금 공간이 없었던 걸로 보이는데 일단 접촉이 발생했고 일단 육 등으로 올라가는 브리안입니다. 오늘 나노스파이시 초반에 스타트 살짝 느렸으나 그대로 복구하면서 어, 일 등, 이 등 카스카유, 유도미사일 선수가 삼 등이고요. 워터빈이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쿼드로 연섭 선수 같은 경우는 오 등까지 순위가 내려간 상황이에요. 어, 좀 후미권에서는 순위 변동 굉장히 어, 큰 관이 많은데요. 자, 일단 블랙샤크 선수가 좀 브리안 선수가 좀 과하게 한쪽 코스 들어오면서 빼앗긴 게 좀 있거든요. 그렇죠. 침착하게 어, 달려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지금 쿠야 선수가 이십육 등까지 내려왔네요.
아무래도 중위권의 사고가 오늘도 많은 차량들이 경기를 하기 때문에 중위권 사고가 조금 있었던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요. 자, 그 사이 뭐 십 등권 싸움 다시 좀 변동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신서 선수가 순위 많이 내려갔네요. 네, 신서 선수가 순위가 많이 내려가면서 십팔 등, 십구 등까지 내려가는 신서입니다. 자, 그래서 선두권 싸움은 유도미사일 선수와 워터빈 선수 간의 아, 대결로 볼 수 있고요. 지금 나노스파이시 선수가 그러면 탈출에 성공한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지금 워터빈이 지금 인코스 side by side 걸어보는데요. 여기서 유도미사일과 워터빈 간의 대결. 이거 좋아할 선수는 뒤에 따라가는 쿼드로 선수가 굉장히 좋아할 만하죠. 여기서 쿼드로가 안에 잘 파고들면 되거든요. 자, side by side고, 이거 지금 쓰리 와이드로 나가기보다는 라인 선택, 어느 라인을 탈 것이냐. 어, 여기서 살짝 접촉이 있었고요. 그 사이를 파고들면서 쿼드로 인코스, 이거 한입 두입, 두입까지 나오나요? 일단 한 계단 상승하는 쿼드로. 예, 지금 진입하면서 유도미사일 선수와 워터빈 선수가 약간의 접촉이 있었고, 그러면서 이 오른쪽 공간이 살짝 열렸었거든요. 이 열린 공간으로 이 선수가 그대로 차지하면서 쿼드로 연섭 선수가 사 등까지 올라갑니다. 초반에 약간 좀 흔들린 퍼포먼스, 약간 제자리 찾아가는 것 같은데, 아, 이번에 지금 유도미사일 선수와 브리안 선수 간에 또 충돌이 있었어요. 오늘 브리안 선수가 좀 과하게 좀 들어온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어, 약간 있었고요. 네. 자, 일단 아이엠, 네, 브리안, 브리안 대 아이엠, 그 뒤에 블랙샤크까지 갑니다. 자, 이거는 쓰리 와이드 무조건 나가야죠. 예, 이거는 무조건 쓰리 와이드죠. 쓰리 와이드가 안 들어갈 수 없는데, 아, 조금 부족했나요? 핑크에. 사실 뭐 블랙이 아니고 핑크 샤크거든요. 핑샤 선수가 그대로 안쪽 안쪽 못 들어가나요? 근데 아이엠 코스아웃 하면서 한 계단 올라가는 블랙샤크 올라갑니다. 야, 이거는 서로 접전을 하면서 아이엠 선수가 살짝 바깥으로 빠졌고요. 그 빠진 공간 파고들면서 블랙샤크 선수가 칠 등으로 올라갑니다. 어, 오늘 제이펙스도 어, 굉장히 잘 타요. 예. 제가 오늘 뭐, 뭐 스티커를 받아서 뭐 그런 건 아니고, 오늘, 오늘 블랙샤크 선수가 굉장히 어, 좋은 실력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깔끔한 주행이었죠. 무리하지 않고 저기 쓰리 와이드로 붙으면서 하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살짝 뒤로 빠지면서 아, 그 안쪽에 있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차가 언더가 나는 거 확인하고 그대로 안쪽으로 감으면서 어, 깔끔한 역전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또 살짝 빠지면 아니, 인코스. 그쵸. 그렇지만 브리안 선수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십 등권 동네가 난리인데요. 난리도 이런 난리가 아니에요. 이제 아줄이 빠져나오고요. 지금 헨리 선수와 폭차 선수 간의 충돌이 있었는데요. 자, 그 사이에 지미넴 선수가 이거 사선으로 들어오면 위험하죠. 아, 여기서 큰 사고 발생합니다. 자, 그러면서 폭차, 폭차 선수가 십이 등 올라오네요. 아, 그 지미넴 선수는 아무래도 오늘 첫 참여인 걸로 보이는데, 아, 순위가 많이 떨어지고요. 커리에브 가로질렀어요. 제가 봤어요. 아, 지금 지미넴 선수는 뭐 거의 뭐 회생불능 정도로 많이 떨어졌죠. 아, 그리고 미르 선수와 이루 선수. 아, 다시 커리에브 베스트죠. 아, 이 선수들 오늘 굉장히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다들 조금 성격이 좀 급해진 게 아닌가 싶네요. 자, 그 사이 아이엠 선수와 블랙샤크 선수 간의 칠 등, 팔 등 간격이 또 좁혀지고 있고요. 지금 선두권은 지금 나노스파이스 선수가 뭐 일 점 칠 초, 약간 지금 일, 이, 삼 등은 격차가 조금씩 나고 있는, 어, 가운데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지티에이 파이브 해야 되는데 지티에이 파이브 가기 늦어질 것 같아요. 자, 아이엠 선수와 아이엠 그라운드. 아, 기억나나요? 여러분들 술게임 같은 거 했을 때 막 했잖아. 아이엠 그라운드 자기 이름. 아, 갑자기 아이엠 선수 보니까, 예, 생각이 나네요. 요즘에는 안 그런가? 옛날에 다 했잖아! 옛날에 다 하였으면서 저희 아이씨들, 예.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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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아, 후라이팬, 후라이팬도 정말.
가재 개그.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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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갑자기 생각이 나서요. 자, 일단 유도미사일 선수와 브리안 선수, 어, 그리고 블랙샤크 선수와 아이엠 선수 간의 대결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도 한다잖아요. 자, 이루 선수와 베스트 장 선수, 어, 싸움이 잠깐 있었고요. 오늘 이루 선수가 십오 등. 지금 중위권, 아, 지금 커레브 또 사고 났는, 커레브 또 사고 났거든요. 아, 커레브 순위 밀리면서 이 동네 뭐 거의 뭐 차가 박살날 정도의 과감한 주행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지금 몸통 박치기 준빅토리 선수. 아, 지금 전진 선수가 이거 전진을 못하죠. 이렇게 되면 그대로 코스아웃 하고 맙니다. 자, 안쪽 열리면서 신서가 그 자리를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이십 등 올라갑니다.
이거는 준빅토리 선수가 다시 인코스 노리겠죠? 바깥쪽도 가나요? 그렇죠. 인쪽 late! 와, 두 선수 side by side! 일단 더 앞에 신서 선수가 앞에 있기 때문에 다시 slip 붙고 인코스! 메이스, 그 메이스를 지나서 일 코스, 일 코너에서 인코스 들어가는 방법이 하나 더 있긴 하거든요. 아, 여기서 인코스 파고드는 준빅토리. 오히려 지금 커리에브 선수가 이걸 또 노리는데, 아, 커리에브 조금 코스 됐고요. 그렇지만 신서 선수가 뚫리지 않았어요. 와, 선수들이 정말 그 순위에 대한 욕심 굉장하네요. 음. 아, 할 수 있죠. 아이엠 그라운드 전설적인 게임입니다. 네, 여러분들 놀리지 마세요. 자, 카스카이유 워터빈 선수 간의 대결. 아이엠 선수가 십일 등까지 내려왔나요? 아, 순위 많이 내려갔네요, 아이엠 선수가. 자, 지금 신서 선수가 스피슈 선수, 아, 지금 준빅토리 못 봤죠? 이건 신서 선수가 못 봤어요. 아, 지금 이 동네 정말, 아, 여기서 커리에브가 준빅토리를 밀어버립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페널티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리고 커팅하는 스핀슛을 또 신서 선수가 쳐버렸어요. 아, 여기서 또 큰 사고가 발생하네요. 예, 이것도 지금 근데 이거는 지금 코스아웃 탄 선수였기 때문에 아, 요거는 조금 애매할 수 있겠네요. 확실히 좀 이 부 경기가 오늘 좀 많이 거친 느낌입니다. 어, 실제, 실제에서 나올 수 있는 사고들은 전부 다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지티에이 하기로 했었는데요. 예. 새벽 두 시 할 것 같은 거는 기분 탓인지 모르겠어요. 지티에이 인제입니까? <laughs> 리뷰 켜낭인가요? 아, 오늘 좀 힘들겠는데요. 자, 지금 이 등과 삼 등이 간격이 영 점 삼 초로 좁혀졌습니다. 카스카이유 대 워터빈. 오에스엘, 어, 예선 진출했었던 워터빈 선수와, 어, 삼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키운 아들 카스카이유 선수 간의 대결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카스카이유 선수가 무난하게 막아내지 않을까 싶네요. 아, 카스카이유 선수가 사실 지방에 있어서 바쁘고 학생이다 보니까 지금 오에스엘을 참여 안 한 거지, 예, 본선 진출자 참여 안 한 거지, 사실 뭐 지금 뭐 워터빈이나 쿼드로 연습 선수나 다 그냥 압살을, 어, 압살을 하고 있어요, 카스카이유가.
아, 안 열리죠, 안 열리죠. 예, 그렇죠. 열리지 않는 카스카이유, 무너지지 않는, 열리지 않는 강철 같은, 어, 문입니다. 오에스엘 본처, 본선 진출자들끼리 놀아라. 난 간다. 어, 거의 이런 느낌이에요. 어, 그대로 카스카이유 이 등으로 쭉 빼는데, 지금 사 등의 연섭 선수가 이거 지금 슬립 안 붙나요? 사실 뭐 워터빈 선수 살짝 뒤에 붙어도, 어, 될 건데, 아, 팝콘 터진 소리가, 아, 팝콘 먹고 싶다. 오늘 집에 갈 때 편의점에서 팝콘 사가야 되겠네요. 아, 이거 워터빈 이러면 안 되죠. 아, 그대로 밀어버렸어요. 예. 자, 그러면서 손해봤고, 지금 커, 연섭 선수가 들어왔거든요. 앞에 살짝 걸려있긴 하지만, 자, 여기서 재가속하면서 워터빈이 다시 역전 가능한가요? 아, 또 몸싸움? 몸싸움 하면서 side by side 다시 걸리는데 뒤로 들어가는 연섭이네요. 자, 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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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서 또 푸싱인가요? 아, 이거는 지금 신서 선수 푸싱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오늘 신서 선수 굉장히 좀 거친 모습입니다. 오늘 야근 시키려고 하는 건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십 등의 폭차 선수고요. 헨리 선수하고의 에, 싸움이 펼쳐지고 있는데, 아, 오늘은 헨리 선수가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잘 타주고 있습니다. 자, 커리, 아, 다시 전진 선수와 베스트장 선수 간에, 아, 접촉이 있었고, 아, 전진 콜사타네요. 쿠야 아주리, 어, 지미넴 선수가 retire를 했습니다. 아, 근데 이런 사고는 확실한 사고들은 빨리빨리 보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금방금방 합니다. 여기서 이제 슬립이 나오고 지금 이, 삼, 사 등이 같이 걸린 상황이기 때문에 일 등은 뭐 나노 스파이시 선수가 워낙 빠르고 나머지 지금 이, 삼, 사 등 싸움이거든요. 어, 약간의 접촉이 있었고요. 이거는 지금 쿼드로 연섭 선수가 못 들어갔나요? 와! 지금 워터비 선수가 내가 피하고 그대로 막아버렸어요. 이거 레, race incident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어, 충돌이었는데 일단은 다시 막아서는 워터윈입니다. 예. 어, 지금 이, 삼, 사 등도 거의 뭐 영혼을 건 배틀하고 있어요.
자, 여기 안쪽은 물려있기 때문에 살짝 바깥으로 돌아주는 워터빈 선수고요. 이번엔 빠졌죠. 이거는 지금 연서 선수 각이 왔죠. 각이 왔는데, 아, 약간의 또 몸싸움이 펼쳐지고 있고, 브레이킹, 여기서 브레이킹 싸움이거든요. 와, 이걸 또 브레이킹에서 이겨내는 워터빈. 안쪽 열렸나요? 열리면 또다시 이야기 달라지는데요. 또다시 몸싸움, 몸싸움. 그렇지만 막아서나요? Side by side. 먼저 꺾으면 이기거든요. 같이 꺾으면 몰라요. 계속 물려있는 상황에서, 와, 지금 거의 몇 번 부비부비 하나요? 그렇지만 다시 여기서, 아, 쿼드로 코스아웃, 약간의 충돌, 브레이킹, 추월, 충돌, 추월한 건가요? 다시 워터빈이, 다시 워터빈과 쿼드로에서 다시 충돌했고요. 스카이는 기분 좋죠. 자, 막아섰어요. 결국에는 워터빈이 삼 등 유지합니다. 이게 서로 간에 약간씩 빠지는 실수가 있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애매한 상황들이 좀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피트, 피트, 피트. 아, 피트. <laughs> 아, 이게, 아, 빡종. 그렇다고 빡종할 건 아니었는데, 아, 그냥 그 피트, 피트 통과하면 되거든요. 아, 그대로 그냥 종료를 해버리는 연속. <laughs> 이거네, 이거야. 명장면이네요. 예. 여러분, 다 달리시는 선수분들은 굉장히 어떤 마음인지 알겠지만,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어, 기뻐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아니었으니까요. 예. 자, 다시 아이엠 선수가 인코스 파고들면서 헨리 선수 역전합니다. 예, 구 등으로 올라올 듯 했었으나 바깥쪽으로 크게 돌면서 헨리가 오히려 side by side 걸었고요. 헨리가 먼저 지나가네요. 예. 그렇지, 그렇지. 이래서 삼백 퍼센트 해야 돼요. 그러니까 차가 박살나는 거, 사고 나는 거에 무뎌지고, 아, 이렇게 사고 나면 이렇게 손해를 보는구나. 아, 이 사고가 안 나야지. 어? 이런, 어, 마음가짐 중요합니다. 이래서 금요일 아홉 시 반 삼백 퍼센트 리그로 뵙겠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나 또 항의 같은 거는 채팅으로 하지 마, 그 방송 채팅으로 하지 마시고 따로 심의를 거시거나, 어, 진행하시면 됩니다. 괜히 방송 와서 막, 어, 누가 뭐 어쩌네 저쩌네, 어, 그렇게 하면 오히려 그게 본인의 이미지 깎아먹는 짓이에요. 방송 분위기에도 안 좋아지고요. 그런 부분은, 예, 좀 방송에서 항의하지 마시고 따로 항의 채널이 있잖아요, 그죠? 음.
자, 일단 여기 중위권도 굉장히 좀 박빙 상황인데, 지금 카스토리, 신서, 일 호, 아, 준빅토리입니다. 어, 잘못 눌렀어요? 자, 그렇지만 지금 카스토리 선수는 뒷동네 알아서 싸워라, 나는 나대로 가겠다, 이 상황이 좀 만들어져야 되는데 기차들이 좀 빠릅니다. 예. 여러분들 뭐 보시는 방송 시청하시는 분도 재밌게 즐겨주시고, 뭐 누구를 비하거나 그런 부분들은 어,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자, 지금 오호진, 에, 폭차 선수가 칠 등 팔 등 싸움, 어, 펼쳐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좀 이 부 레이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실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그 욕, 그러니까 욕심이 나고, 그러니까 본인 실력을 좀 과대평가하시는 분들이 어, 좀 사고를 좀 많이 내는 경향도, 어, 있긴 하지만, 뭐 이러면서 점점 배워나가고 즐겨나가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들은 혹시나 어, 사고가 너무 크게 났는데, 뭐 우리 제가 즐기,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즐기기만 됩니다. 즐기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부분들 좀 억울한 부분, 이런 부분들은, 어, 심의를 통해서 해결하면, 어, 되겠습니다. 자, 좀 오늘 헨리 대 아이엠 선수의 대결이 굉장히 좀 치열한데요. 그리고 좀 루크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이 선수 피트를, 그, qualifying을 안 달렸거든요. 네. 아, 저 호진 선수 뭐죠? 코스아웃 인상이고, 여기서 헨리와 아이엠. 오, 저 아이엠 선수가 역전하면서 팔 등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살짝 빠졌거든요. 빠지면 헨리가, 아, 못 들어가나요? 지금 이게 지금 side by side 걸렸다라고 신용을 하려고 일부러 뒤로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아이엠 선수가 정확하게 알고 있죠. 내가 앞인데. 어, 이거 여섯 바퀴 살짝 빠졌고요. 와, 이거 살려서, 살려서! 오히려, 야, 이거는 살려서 최대한 그 로스 적게 좀 탈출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루크 선수가 이거는 아싸 thank you 가져갔죠. 어, 이거는 둘 다 코스아웃. 루크 선수가 구 등 한 계단 상승합니다. 자, 이제 선두 파이널 랩이고요. 아, 나노 스파이시 뭐, 그냥 뭐, 야, 이것이 그냥, 이 선수는 뭐 조만간 일 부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일 부에서, 어, 만나봐야 될 것, 무슨 울트라맨이요? 예. 이 선수는 지금 일 부 조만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 부 탑급이에요. 지금 굉장히 타임 좋네요. 이 등인 카스카이유 선수와 칠 초 정도의 간격을 두고 그대로 마무리 되기 직전인데요. 근데 워터빔, 그 다음에 브레인, 브리안, 유도미사일, 블랙샤크 오 등 육 등 싸움 영 점 삼 초 간격이고요.
자, 거의 다 왔고요. 지금 오 등, 육 등 싸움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 오르막길 올라온 다음에 턴은 어, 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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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밖에 없는데, 추월 포인트가 이게 다였는데, 이걸 또 실수가 나오면서 역전이 나오네요. 자, 그리고 나노스파이시 일 등 들어오고요. 근데 카스카이유, 워터민 브리안, 그리고, 아, 이게 지금 블랙샤크 선수가 이거를 지금 만들어냅니다. 사실 포인트가 저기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와, 이거를 만들어내면서 오 등으로 마지막 역전 이뤄내네요. 그리고 블랙샤크 유도미사일 육 등이고요. 칠 등의 폭차, 팔 등의 루크. 근데 십 등권은 몰라. 구 등, 십 등은 몰라요. 지금 헨리 아이엠 계속 붙어가거든요. 아, 라인 막죠. 앞에 있기 때문에 라인 막았는데 빠지면 오히려 라인이 빠진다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인가요? 아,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네요. 헨리 아이엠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남은 선수 들어오죠. 예. 그리고 아, 여기는 아직 몰라요. 여기 지금 아직 몰라요. 이루 신서, 이루 신서, 이루 신서 몸싸움 계속 있어요. 계속 있는데 그 사이 준빅토리 선수까지 들어옵니다. 여기서 카스토리 들어오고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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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 거의 동시였는데 준빅토리 일 호 신서 선수 순이었네요. 예. 그리고 스핀슈 선수까지 들어오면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와, 마지막에 세대가 나란히 들어오는 장면도 명장면이었네요. 오늘 뭐 차량들이 많이 파손된 차량들이 많은데 뭐 다행히 어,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어, 수리비는 안 들어가는 거 그나마 어, 다행히 아닐까 싶네요.
티에스알 팀 카스카이유 이 등 축하. 이제 동크밍크님이 남았네.
자, 이렇게 해서 아, 네, 소파님 후원 감사합니다. 예, 카스카이유 선수가 이 등을 했고요. 나노스파이시 선수가 일 등, 워터민 브리안, 그 다음에 블랙샤크 유도미사일, 폭차, 루크, 헨리, 아이엠, 어, 그다음에 하로티이카, 이렇게 읽는 거 맞나요? 예. 호진, 카스토리, 준빅토리 일 호, 신서, 레비, 어, 전진, 어, 스핀슛, 커리에브, 어, 베스트장, 어, 쿼드로 연서, 미르, 아주리, 쿠야, 아, 지미렘 선수 순으로 오늘 경기 여기서 마무리 에, 되고요. 자, 이렇게 이 부 경기 굉장히 치열하고 공격적인, 어, 경기였는데 일 부 레이스 어떻게 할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그러면 이 부 레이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생방송 GaRoDTV에서 진행하고요. 지금까지 이 부 레이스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